저는 고백합니다. 지금 이 순간이 제 이야기의 끝이 아님을. 어쩌면 여러분의 이야기도 지금 고통스러운 장면에 있을지 모릅니다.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. 지금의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써 내려가시는 더 큰 이야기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다짐합니다. 저는 이 이야기의 끝을 모른 채 살지 않겠습니다. 저는 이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는지 알고 있습니다. 언젠가 모든 눈물이 닦이고 깨어진 모든 것이 아름답게 회복될 것입니다. 비록 지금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 순간이 여러분의 끝이 아니라 그 끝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아름다운 결말입니다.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능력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. 그러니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지금의 고난이 여러분을 끝까지 끌어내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젠가 여러분은 이 고통의 순간을 되돌아보며 깨닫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셨음을, 여러분이 흘린 눈물과 속삭인 기도까지도 다 들으셨음을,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. 여러분이 겪는 고난과 아픔, 고통까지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. 그분은 여러분의 곁에서 늘 함께 하십니다. 가장 어두운 골짜기 속에서도, 가장 깊은 슬픔을 겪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너무나도 개인적으로 아시고 사랑하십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. 나와 함께 걸어가자. 내가 너를 더 나은 곳으로 이끌어 줄 것이다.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. 우리는 우리가 겪는 일을 다 선택할 수 없지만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이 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 속에서 변화시키고 자유롭게 만드시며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저는 더 이상 내가 겪은 일들로 정의되지 않겠습니다. 저는 그 어떤 상처나 고난에도 묶이지 않을 것입니다. 저는 하나님께서 제 삶을 아름답게 만드실 것임을 믿습니다. 제가 겪고 있는 고난이 끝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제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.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여전히 제 곁에 계십니다. 세상이 뭐라 하든 하나님은 결코 저를 떠나지 않으십니다. 이 세상의 고난이 힘겹고 혼자라 느껴질 때도 하나님은 저를 지탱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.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그분의 계획은 가장 완벽한 시점에 실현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제 곁에서 저를 인도하시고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. 비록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를 향한 크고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.
그러므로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비록 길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은 잠시일 뿐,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더 큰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지금의 고난도 결국 지나가고 여러분의 이야기는 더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.